안녕하세요. 저는 산촌교육마을 단비 사회적 협동조합 이사장 민상근입니다. 저희 산촌교육마을 단비는 청주 낭성면 호정 일 리에 자리한 사회적 협동조합으로 대안교육과 산촌체험을 통해 아이들과 함께 건강하게 자랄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 단순한 체험이 아니라 지역과 함께 살아가는 생태적 마을 공동체를 만들어가는 게 저희의 방향입니다. 중고등학교 학생 대상의 대안교육과 초등학생을 위한 온마을 배움터와 자연학교가 있고요. 또 여름과 겨울엔 자연캠프로 열고 있습니다. 모든 프로그램의 핵심은 자연과 생태, 그리고 공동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연이 있는 그대로 바라보고 함께 살아가는 법을 배운다고 할 수 있습니다. 가장 인기 있는 프로그램은 사실 아이들이 여기 와서 뛰어노는 것만으로도 정말 좋아합니다. 그래도 그 중에 뽑으라고 하면 새를 관찰하고 직접 만든 새집을 나무에 달아보는 활동이 특히 인기가 많고, 또 자연에서 나는 재료로 직접 요리를 해보는 피자나 화전 만들기, 그리고 비빔밥 같은 요리를 해보는 프로그램도 아이들에게 가장 인기가 많다고 할 수 있습니다. 단비는 교육뿐만이 아니라 마을과 함께 성장하는 공동체입니다. 그래서 주민들이 자연스럽게 모이고 함께 할 수 있는 공간이 필요하다고 생각했습니다. 카페와 베이커리는 단순한 가게가 아니라 마을 사람들이 소통하고 직접 참여하는 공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현재 조합원들이 돌아가면서 카페를 운영하고 있고, 베이커리는 마을에 계신 제빵 자격증을 가진 조합원분이 우리 밀과 우리 쌀을 이용해 건강한 빵을 만들고 있습니다. 이런 작은 움직임들이 모여 지속 가능한 마을을 만들어가는 힘이 된다고 저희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처음엔 교육 외에는 잘 몰랐는데요. 신활력 사업을 통해 마을이 성장하려면 이런 기반이 꼭 필요하다는 걸 느끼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카페나 제빵 사업, 그리고 컨설팅, 견학 등 실질적인 도움을 받았고요. 저희가 단비가 더 나아갈 수 있는 큰 발판이 됐다고 저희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목표는 대안학교를 설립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스스로 설 수 있는 힘을 기르고 자연과 조화를 이루며 살아가는 법을 배우길 바라고 있습니다. 산촌교육마을 단비는 함께입니다. 사람과 자연, 그리고 마을이 함께 살아가는 곳입니다.